안녕하세요. 태유TV의 태유입니다. 오늘 그걸 네.
핑크뮬리 보러 왔어요. 와, 여기 칠곡보에 핑크뮬리가 엄청 많이 있네요. 그죠? 여기 보세요. 슈, 예쁘죠? 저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일로 오세요. 여기 안에 들어가 볼까요?
여기요?
네, 들어가 보세요. 슈. 여기 끝까지 가볼게요. 와, 예쁘다. 쭉쭉 가보세요. 냄새는 어때요? 태유야, 냄새는 어때요?
좋아요.
냄새 좋아요? 자, 여기 사진 코너가 있네요. 자, 거기 서보세요. 좋아요. 아빠 찍을게요. 찰칵. 찰칵. 잘했어요. 찰칵. 찰칵. 여기도 아빠 보고. 아빠 보고. 찰칵. 잘했어요. 자, 일로 나와보세요. 저까지만 가봅시다. 나오세요.
아니요, 안 가고 있어요.
가보자.
저쪽.
저까지만 가보자. 자, 어딘지 소개해 줄게요. 어디까지 핑크뮬리가 있어요. 가보세요. 와, 예쁘다. 잘했어요. 자, 여기 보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 마지막. 안녕하세요.
안녕.